오늘은 사무엘상 2장 12절에서 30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불량자라 여호와를 알지 아니하더라. 아무 사람이 제사를 드려. 그것으로 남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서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취하되 실로에서 무릇 그곳에 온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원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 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네게 삶은 고기를 원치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취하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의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사무엘이 어렸을 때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 섬겼더라. 그 어미가 매년제를 드리러 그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 아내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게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들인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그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권고하사 그로 잉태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아 그리 말라. 내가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각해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판결하시니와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그 아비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였음이었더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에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나의 제사장을 삼아 그로 내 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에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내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나의 처소에서 명한 나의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스스로 살찌게 하느냐. 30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영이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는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리라. 아멘. 여러분, 이번 주일이 아버지 날입니다. 예. 한국에서는 아버지 날이 없죠. 그죠? 미국에서는 어머니 날 따로 지키고 아버지 날을 따로 지키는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지난 한 해 동안 아버지의 자리를 잘 지켜주신 아버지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우리 아버지가 자녀들을 잘못 양육하면 그 결과가 얼마나 큰지 오늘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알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어요. 아이들이 어머니를 사랑하지만 결국엔 그 아이들이 아버지를 따르기를 원한다고. 그게 무슨 뜻이라 하면은 자녀들의 마음에는 아버지가 가정을 이끌어 나가고 가정에서 본을 보이면서 엄마를 사랑하고 자녀들을 사랑하고 그러면서 모범적인 그런 삶을 살기를 자녀들 마음에는 간절합니다. 그런 본을 보이는 아버지를 존경하며 따라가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의 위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이렇게 보니까 거의 다 아버지 되신 분들은 자녀들 다 키워서 지금 대학을 보냈든지 아니면 벌써 자녀들이 시집 장가 다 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여러분, 그 자녀들 기르는 가운데 여러 어려움이 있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여러분들의 책임, 여러분들, 저도 그렇지만 시집을 보내든 장가를 보냈든 간에 그 자녀들이 여러분 안에서는 항상 어린아이 같이 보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염려하게 되고 걱정하게 됩니다. 그거는 자연적인 것 같습니다. 저 자신도 그렇고. 그럴 때마다 우리는 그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그럴 때마다 우리는 아버지 앞에 나와 무릎을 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더 의지하고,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자녀들을 우리가 참 주무시지도 않으시는 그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영적 지도자인 대제사장입니다.
대제사장인 엘리 대제사장이 어떻게 자녀 교육에 실패하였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실패를 통해서 우리가 그런 실패를 하지 않도록 그런 깨달음이 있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보면 11절에 엘리의 아들들은 불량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제사장이었습니다. 어떻게 제사장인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고 오늘 이 성경은 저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지만 그것이 온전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교회 생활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가끔 말씀에 비춰보면서 우리 자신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 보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당시 제사장인 그 엘리의 대제사장인 엘리의 그 두 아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그런 신분을 가진 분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는 건 진짜 충격적인 말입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 그들은 머리로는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 존재하시고 계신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몰랐고 하나님의 뜻에 관심이 없습니다. 자기만의 충족을 위해서 살은 제사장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똑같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지 않고 나의 뜻을 만족하기 위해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쪽 방향으로 이렇게 옮겨져 달려가고 있는 것을 볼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아버지 앞에 나와 회개하면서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그러는 것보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살았으면 하나님 기뻐하시겠습니까? 이런 기도로 우리가 바꾸셔야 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더욱더 성숙한 신앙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그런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무엇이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저희들에게 모든 것을 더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걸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그들은 제사장의 권한을 가지고 그것을 이용하여 하나님께 흠이 없는 그런 제물을 가장 좋은 것으로 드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먼저 그것을 취합니다. 그 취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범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릴 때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기보다는 우리들의 필요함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고 그럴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돌이킨 마음으로 나오셔서 모든 것이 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녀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그런 신앙생활을 하셔야 합니다. 더 나아가 그들은 모든 제사의 제물은 먼저 하나님의 몫인 그 기름마저, 기름을 먼저 불에 태워 것이 먼저인데 그 태우기 전에 그러니까 살아있는 것을 먼저 원했습니다. 그것이 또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그 여호와께 드리는 그 제사를 멸시한 것입니다. 엄청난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아비되는 그 엘리 제사장은 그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 있었지만 그들에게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우리 여기 말씀에 보면은 22절에 보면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 수종드는 여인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이랬습니다. 결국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범죄합니다. 그 성문에서 봉사하는 그 여인들과 동참하여 그런 엄청난 죄를 또 짓게 됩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 제사장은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절에 가면 23절에 입니다. 그냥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 듣는다고 했습니다. 들었습니다. 듣고 24절에 내 아들아 그리 말라. 그냥 다 이럽니다. 그렇게 하지 말아라. 요즘 말로 하면 야, 그렇게 하지 말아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각해 하느니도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들에게 본을 보이지 않고 오히려 그들로 하여금 넘어지게 하는. 그러니까 이렇게 엄청난 죄를 짓는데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엘리 제사장은 그냥 말로만 타이르고 넘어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기를 때도 특히 제가 경험으로 교회 자녀들이 이 수년 전입니다. 교회 자녀들이 고등학교를 마치고 대학교 이제 갈 때 시험 치는 게 있지 않습니까? SAT. SAT 시험을 치는데 거의 다 애들이 빠집니다. 주일날 그게 있기 때문에 애들이 거의 다 빠져요. 근데 이제 빠지는 건 괜찮아요. 괜찮은데 이제 그걸 다음에 어떻게 이제 그걸 부모님들이 처리하냐 합니다. 걔네들이 그렇게 빠지고 나면은 걔네들이 무엇을 배우냐 하면 그렇습니다. 아, 학교 일을 위해서는 교회도 빠져도 된다.
근데 물론 뭐 빠지는 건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일이 있고 난 뒤에 자녀들을 잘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그런 프로그램이 있다 하더라도 주일에 하지 않고 주중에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택해서 하는 것이 참 좋습니다. 왜냐하면 걔네들한테는 이 부모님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우리가 말로 가르치는 것보다 그들이 우리의 행동을 보고 그대로 따라합니다. 결국은 엘리도 그 제사장직을 맡아서 하면서도 자기도 모르게 본을 보이는 삶을 살지 못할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가르침에 있어서 별로 그렇게 강하게 징계하지 않았던 그 이유 때문에 아이들이 타락한 것 같아요. 과연 우리들의 자녀들은 지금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요? 나의 신앙생활을 본받아서 열심히 주의 뜻 안에서 주일을 성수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가 참 생각해 봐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반면에 한나의 아들은 어떻습니까? 사무엘은 어릴 적부터 부모를 떠나서 엘리 제사장 밑에서 성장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하나님을 섬깁니다. 그런데 그 부모를 보면은 엘가나와 그 한나는 열심히 매년 번제제를 지날 때마다 올라와서 그 아들 사무엘의 옷을 만들어, 겉옷을 만들어서 와서 입혀주고 합니다. 정성껏. 그러면서 그는 눈물의 기도로 얻은 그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드리기만 했을까요? 그는 아들하고 떠나 있으면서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기도로 키웠습니다. 여기 보면은 엘리 제사장의 그 자녀들과 그 한나의 자녀를 사무엘을 보면은 똑같은 환경에서 조건에서 자랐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면은 결과는 완전히 180도로 다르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부모를 보면 알죠. 한나는 기도하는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그래서 엘리 제사장은 물론 기도를 했겠죠. 그런 마음이 워낙 약하다 보니까 자녀들이 그런 엉뚱한 하나님의 가르침보다 반대 방향으로 나가더라도 징계하지 않고 그냥 버려뒀습니다. 말로만 그냥 그렇게 하지 마라. 소문에 듣기에 좋지 않으니까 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한나의 아들과 사무엘과 엘리 제사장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그 아들, 이 둘을 비교해 볼 때 그 엄마의 기도, 아버지의 기도, 부모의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걸 우리가 깨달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자녀들이 잘못할 때 하나님 말씀과 반대 방향으로 갈 때는 즉시 그들을 징계하셔야 됩니다. 어느 미국 목사님이 설교를 하다가 보니까 뒤쪽에서 어린아이를 안고 있는 부모가 계속 들락날락합니다. 그래서 예배가 끝나고 난 뒤에 나가서 이제 그분과 대화를 합니다. 아이를 들고 힘들어하는 그 엄마를 보고 왜 그렇게 자주 들락날락 하십니까? 물었더니 아이가 예배만 드리러 들어오면 가만히 있질 못한다. 찡찡거리고 자꾸 울고 자기를 괴롭게 해서 예배를 드릴 수 없어서 나가서 애를 안고 막 이렇게 흔들어주면 그렇게 애가 조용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목사님한테 여쭙습니다. 목사님한테 여쭈니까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 아이로 하여금 이 바깥에 나오는 것이 그 인생에 가장 불행하고 아주 싫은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라. 그러니까 이 엄마가 도대체 그걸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러니까 이제 목사님이 자기가 아이를 다루는 조그만 회초리를 끄잡아내서 줍니다. 이 회초리로 애가 나오면은 이거로 그냥 두들겨 패시오 그래요. 그 이 엄마가 깜짝은 놀랬지만 그래도 목사님이니까, 존경하는 목사님이니까 하라 해서 그 주부터 이제 그 다음 주부터 합니다. 뭐 집에서도 연습했겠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목사님 설교를 그 다음 주 설교를 하는데 보니까 그 아주머니가 한 번밖에 안 나가더래요. 한 번밖에. 그러니까 우리 자녀들은 우리가 필요할 때는 때려야 되는 겁니다. 사실 미국 사람들한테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렇지만 그 목사님의 말을 듣고 그 아이를 뭐 이렇게 세게는 때렸겠습니까? 때리는 신용했든지 살짝 살짝 때렸겠죠. 하지만 아이는 그것을 보고 바깥에 나오는 것이 결국엔 좋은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닫고, 그래서 목사님께서 걔가 바깥에 나가서 계속 그렇게만 한다면 결국은 걔는 교회에 앉아 있는 것이 엄마 생각에는 별로 좋지 않은 거라는 것을 자기가 자꾸 교회에 들어가지 않아도 된다고 그렇게 가르친다고 이렇게 말을 하니까 부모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자기가 그렇게 가르치고 있다. 교회에 오는 거 별로 좋지 않다.
교회에 앉아 있는 것이 좋지 않다고 자기도 모르게 그 어린애한테 그렇게 가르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됐다는 것을 어느 방송에서 하는 걸 제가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모르게 어떤 때는 그 자녀들을 너무 이렇게 사랑하다 보면은 결국 자녀들을 망하게 합니다. 오늘 이 엘리 제사장들과 같이 자녀들 사랑했겠죠, 당연히요. 자기도 모르게 걔네들을 징계하기보다는 그냥 말로 타협하고 그냥 말로 가르치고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25절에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라 하셨습니다. 왜? 그들이 아비의 말을 전혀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비의 말까지도. 여러분, 그렇다면은 이 엘리 제사장의 자녀교육에 어떤 잘못이 있습니까? 우리 딱 두 가지를 제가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3장 13절에 보면은 그 다음 장에 나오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3장 13, 다음 장 한번 열어보세요. 13절. 3장 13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그 집을 영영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이른 것은 그의 아는 죄악을 인함이니 이는 그가 자기 아들들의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 엘리 제사장이 그들의 죄악을 알았지만 적극적으로 막지를 못한 거예요. 그것이 잘못한 것입니다. 우리도 그런 잘못을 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자녀들의 저지른 죄에 대해 분노와 징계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순종을 전혀 가르치지 않았던 것입니다. 마음이 약해 요즘 말하면 과잉보호로 키운 것입니다. 자녀의 장래를 망칠 뿐만 아니라 그들의 영혼도 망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29절에 앞장으로 돌아와서 29절에 제가 읽겠습니다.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겼다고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큰 죄입니다. 우리가 자녀들의 출세를 위해서, 자녀들의 교육을 위해서 자녀들을 하나님보다 더 높은 곳에 올려놓는 그런 우상숭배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걸 싫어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엘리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그 죄였습니다. 이 두 가지. 자녀들의 잘못을 책망하지 않고 그냥 말로 타이르고, 그리고 자녀들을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김으로 말미암아 결국엔 그 엘리 집안은 쫄딱 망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심판받은 거예요.
좋은 아버지는 자녀가 말씀의 가르침과 반대로 나갈 때는 당연히 그 자리에서 즉시 말려야 합니다. 막아야 합니다. 그런 아버지가 좋은 아버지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실패한 가정교육이 빚은 비극적인 결과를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가정에 세워준 그 부모로서 가정에 침투하는 그 악들을, 우리 자녀들의 마음에 들어오는 그 침투에 들어오는 그 악들을 막는데 우리 책임감을 가지고 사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자녀들을 하나님보다 더 위에 높이 놓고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그러한 삶은 살고 있지 않는지요? 여러분과 저는 우리의 자녀를 하여금 두려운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 섬기는 법을 가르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칭찬받는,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엄청난 축복을 누리는 그런 부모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담임 목사님 이제 건강 많이 회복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면서 우리 주의 종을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스스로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